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도다 하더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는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아멘. Please be seated. 하나님의 평안이 이 시간 여러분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 용어 중에 이미와 아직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나라에 관련된 그런 말인데요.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이미 우리들에게 임한 것이랍니다. 하지만 그렇다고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완벽하게 완전히 또 임한 것은 아니랍니다. 왜냐하면 아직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재림하시지 않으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상징하는 말이 바로 이 이미와 아직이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요, 마지막에 이 세상에 와서 다스릴 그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도요, 사실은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는 겁니다. 사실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도 보면 이미 우리들 안에 들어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바로요, 그 이미 들어온 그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아주 잘 우리에게 보여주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 안에 이미 들어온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대해서 좀 같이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우리 안에 이미 들어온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는요, 보니까 음행을 아무렇지도 않게 행하는 그런 나라라고 말하죠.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아멘. 방금 읽어드린 말씀에 따르면 바벨론은요, 자기도 음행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음행하는 것을 부추기는 나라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바벨론은요, 비정상적인 관계를 그렇게 부추기는 그런 나라라는 겁니다. 근데 당황스럽게도 이미 정말 많은 나라들이 그런 비정상적인 관계를 이미 부추기고 있는 것을 봅니다. 실제로 많은 유럽의 나라들이 보면요, 동성애를 지지하고 있죠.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동성애자들을 쿨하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인지 미국 안에서도 어떤 교단들은요, 동성애자들도 목사로 받아주는 그런 교단도 있는 것을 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캘리포니아의 정말 많은 초등학교에서 성교육을 빙자해서 아이들에게 동성애를 가리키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또 디즈니랜드에서는요, 동성애를 주제로 퍼레이드까지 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도 들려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 정말요, 이미 우리들 안에 이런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미 들어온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현상들이 점점 더 심해질 것이라는 거죠. 지금은 동성애를 인정하지 않는 교단이 뭐 있지만 앞으로는 점점 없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금하신 그 동성애를 이제 인정하지 않으면 큰 환난과 고난이 찾아오게 될 수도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요, 그런 현상이 벌어질 때마다, 우리 앞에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마다 정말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거기에 휩쓸리지 않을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또 두 번째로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는 어떤 나라라고 말하냐면 사치하는 나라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 사치도 앞에서 음행하는 나라를 설명하는 그 본문에 나와 있던 그런 말이죠. 즉 앞으로 오게 될 바벨론은요, 음행하는 나라일 뿐만 아니라 사치하는 나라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사치, 이 사치는 뭘까요? 사치의 헬라어 어원은 넘치는 힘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의욕이 넘쳐, 넘치고 힘이 넘쳐서 그 넘치는 힘으로 자기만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사치라고 부릅니다. 근데 정말 요즘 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만 영화롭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을 봅니다. 자기가 영화롭게 돼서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을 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정말 절대로 사람들에게 인정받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에게만 인정받기를 힘써야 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요즘에 보면 하나님께 인정받으려 하기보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죠. 그래서 요즘에 보면요, 어린아이들이 가장 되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 일 순위가 뭔가 봤더니 유튜브 크리에이터래요. 크리에이터가 돼서요, 유명해지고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그런 꿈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뭐 나쁜 것은 나쁘다라고 제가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요, 그런 사람이 되고자 하는 그 목적이 잘못된 거라면 그것이 그 좋은 것도 나쁜 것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냥 단순히 유명해지고 싶고 자기만 영광을 받고 싶어하는 것이라면요, 그런 것도 나쁜 것이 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절대는 우리는요, 절대로 나만 혼자 영광 받으려고 살면 안 됩니다. 어떻게든 우리가요, 나, 내가 영광 받는 것은요, 우리가 피하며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사람들에게요, 이렇게 권면을 해요. 뭐라고 하냐면, 착한 일을 하더라도 절대로 그것을 드러내지 말고 조용하고 은밀하게 하라고. 왜냐하면 그래야 하나님께서 그 착한 일을 가지고요, 그것을 받아주시기 때문이라고. 그런데 만약 그 착한 일을 드러내서 만약 우리가 영광 받아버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바로 그것이요, 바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그 사치가 바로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요, 우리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가 하지 말고 정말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죠. 마태복음 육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요, 절대로 우리가요 다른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래야 은밀한 중에 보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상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요, 정말 절대로 우리만의 영광을 위해서 그것을 구하며 살지 말아야 됩니다. 절대로 사치를 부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사치는요, 바벨론이라고 하는 멸망할 나라의 그런 나라 사람들의 습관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사치가 아니라 정말 겸손이 있어야 됩니다. 항상 겸손한 삶을 사시길 축복합니다. 또 앞으로 올 이 바벨론이란 나라의 세 번째 특징은요, 애통하는 것이 없는 나라라고 말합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칠 절 말씀인데요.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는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하나님께서요, 바빌론의 그 사치를 보고 그들에게 고통과 애통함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서 그들로 하여금 회개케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들에게 고통을 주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바벨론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거래요. 자기는 그런 고통을 당해도 절대로 울지 않겠다라고 말할 거랍니다. 자기는 절대로 애통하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말할 것이랍니다. 한마디로요, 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요, 고통을 당할 때 울지 않는 것만큼 사실은 미련한 것이 없어요. 왜냐하면 고통을 당할 때요, 눈물 흘리면 그 고통이 굉장히 감소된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실제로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힘들 때 우리가 눈물 흘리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스트레스가 굉장히 낮아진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요, 힘들고 어려우면 눈물을 흘리는 것이 사실은 당연하고 마땅히 해야 하는 일인데, 정말 그래요. 그리고 힘들지 않더라도 우리가요, 우리에게는 눈물이 정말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눈물들을 통해 우리가 보면 우리의 영혼들이 깨끗해짐을 경험할 때가 많거든요. 실제로 노래를 듣다가 눈물만 흘려도 정말 마음이 따뜻해진다라고 하는 걸 느낍니다. 책을 읽다가 눈물 흘려도 정말 마음이 깨끗해지는 걸 느껴요. 심지어 뭐 드라마를 보다가도요, 눈물을 흘리면 마음이 포근해지는 그런 느낌을 우리가 받습니다. 이렇게 눈물이요, 우리들에게요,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가 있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요즘 사람들이 보면 정말 눈물을 잃어버린 세대를 살고 있습니다. 한번 질문 드려볼까요? 오늘 빼고, 오늘 빼고, 오늘 많은 분들이 울으셨는데 최근에 눈물을 흘려보신 적이 언제이십니까? 너무 사는 것에 치이다 보니 눈물을 잊어버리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대부분이 그러셨을 거예요. 너무 우리의 삶에 깊이 몰입하다 보니까 우리가 어느 순간 보면 공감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슬픔이나 아픔이요, 나에게 이렇게 다가오지 않는 그런 삶을 보니까 살고 있어요. 실제로 어떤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내 아픔이 세상에서 제일 큰 아픔이야. 내 마음만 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해 라고 말합니다. 근데요, 그러다가 어떻게 되는 건지 아십니까? 현대인의 질병 중에 가장 무서운 정신질병 중에 하나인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가 그러다가 걸리는 겁니다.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가 뭐냐면 다른 사람들에게 대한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것이 바로 그런 질병이래요. 공감 능력이 떨어지다 보니까요, 울어야 하는데 웃는 사람들이 있대요. 공감 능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웃어야 하는데 오히려 화를 내는 사람들이 있더랍니다. 근데 우리는 절대로, 정말 절대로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요, 정말 정말 많이 울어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앞으로 오게 될 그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의 사람들은요, 눈물을 흘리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눈물을 잃어버린 나라가 될 것이랍니다. 그래서요, 메마른 나라가 될 것이랍니다. 또한 네 번째로 앞으로 오게 될 그 바벨론은요, 사람의 목숨과 영혼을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기는 그런 나라랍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그릇이요, 값진 나무와 구리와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이게 무슨, 무슨 말이냐면 앞으로 올 나라도 이제 자유시장 경제의 그런 나라겠죠. 근데 그 말은 그 나라에서도 굉장히 많은 물건들을, 그리고 사치한 물건들을 사고 파는 그런 상인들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근데 방금 읽어드렸던 말씀에 보면 그들이 파는 물건들이 쫙쭉 나열되어 있는데 그 나열되는 물건 중에서 어떤 목록이 우리를 당황스럽게 합니다. 보니까요, 그들이요, 종들을 사고 팔고 사람의 영혼들도 사고 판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사람을 종으로 취급하며 그 사람을 거래한다는 거죠. 또 마치 사탄처럼 사람들의 영혼도 거래하는 사람들이 있답니다. 이게 얼마나 정말 무섭고 끔찍한 이야기입니까? 뭐 고대 사회에서는 노동 사회였으니까 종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뭐 그들을 거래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요, 현대 사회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유사 이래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는요, 가장 전쟁을 미워하는 세대입니다. 지금 이 세대는 인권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세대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오게 될 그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는요, 그런 인권들이 전부 후퇴된 그런 나라가 될 것이랍니다. 그래서 종이 생길 것이고요, 그 종을 사고 팔며 심지어는 어떤 사람의 영혼까지도 팔고 살고 사고 할 것이랍니다. 믿기지가 않아요. 어떻게 요즘 시대에 사람을 영혼까지 사고 팔 수 있겠습니까? 근데 보면요, 이미 요즘 그러고 있어요. 인터넷에 보니까요, 어떤 나라에서는 장기 밀매가 유행이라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나살자고요, 어느 사람들을 납치해서 그 사람의 장기를 빼다가 나는 살고 그 사람은 죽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인신매매가 늘어난 세상이 이미 되어버렸답니다. 정말 무서운 이야기예요. 그런데 보니까 장기만 떼다 파는 게 아니에요. 어떤 이단들을 보니까요, 영혼까지 사고 팔아요. 신천지라고 하는 이단을 보니까요, 전도해 오지 못하면 몇백만 원의 벌금을 내야 된대요. 그래서 그 벌금을 내지 않으려고 목숨을 걸고 전도하는 사람들이 있답니다. 영혼을요, 돈으로 카운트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미 이런 조짐들이 우리들 가까이에서 이미 벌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요, 앞으로 점점 더 심해질 것이랍니다. 인간의 기본권들이 더욱더 심하게 침해당할 것이랍니다. 인간을 더욱더 인간으로 보지 않고 인간 이하의 것으로 취급하게 될 것이랍니다. 그리고 영혼들을 속여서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점점 더 많이 우리 주변에 늘어나게 될 것이랍니다. 그래서 정말 깨어 있어야 돼요.
또한 다섯 번째로 앞으로 오게 될 이 바벨론은요, 복술이 횡행하는 나라가 될 것이랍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등불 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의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이 바벨론의 복술로 인해서요, 많은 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미혹받을 것이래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복술이란 우리가 생각하는, 흔히 생각하는 뭐 점을 치거나 무당의 말을 듣거나 뭐 그런 말만 말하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말하는 복술이란 헬라어의 뜻은 뭐냐면 약물을 이용한 그런 마술을 뜻하는 거랍니다. 그러니까요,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는 어떤 나라냐면 마약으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라는 거죠. 근데 보니까 사실 이 마약으로 사람을 미혹했던 역사가요, 이미 꽤 오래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역사학자들이 굉장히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하나 하는데요. 기원전 천팔백 년 전에 살았던 이집트의 람세스 이 세의 시신을 이제 뜯어서 연구해 보니까요, 그 람세스 이 세가 무려 마리화나와 코카인 중독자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답니다. 이집트의 파라오로서 모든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그였는데요, 그도 마리화나와 코카인에 중독되어서 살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더 올라가 보니까요, 기원전 오천 년 전부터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는요, 그런 마약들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 마약을요, 너무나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사용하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보면 앞으로 오게 될 바빌론이라고 하는 나라도 그런 나라가 될 것이랍니다. 세상은 점점 더 마약을 합법화할 것입니다. 지금은 마리화나만 합법화시켰지만 앞으로 또 다른 마약이 얼마든지 합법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약을 가지고 사람들을 계속 타락시킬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계속 이상한 짓을 하게 만들 것이랍니다. 자기도 모르게 마약에 중독되어서 하면 안 되는 생각들을 하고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을 그러하게, 그렇게 하게 만들 것이랍니다. 그런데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절대로 정말 마약 근처에도 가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마약에 빠지면요, 바로 그것이 바로 멸망의 바벨론의 시민이 되는 그런 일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섯 번째로 앞으로 오게 될 바벨론은요, 우리 크리스찬들을 박해하는 나라가 될 거래요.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십사 절 말씀이죠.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아멘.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보니까요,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땅 위에서 죽임당한 자들의 피가 그 나라에서 흔하게 발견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말은 그 나라에 굉장히 많은 박해가 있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것은 미래의 어떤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요즘도요, 정말 많은 크리스찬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차별당하고 이미 핍박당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전히 지금 지구 곳곳에서는 순교자들이 지금도 발생하고 있는 중이고요. 북한에서, 또 이슬람 지역에서, 중국에서, 그리고 심지어 이건 미국에서도 순교자들이 발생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요, 이 바빌론이라고 하는 나라는 더 심할 거라는 거예요. 박해가요, 점점 더 심해질 것이랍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자들이 순교자의 피를 흘리게 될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절대로 두려워하거나 또한 염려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대단한 바벨론도 결국에는요, 하나님에 의해서 단 하루 만에 무너져 버릴 것이기 때문이죠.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 절 말씀인데요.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아멘. 그 큰 바벨론도요, 결국에는 무너질 것이랍니다. 그것도요, 단 하루 만에 무너질 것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무너져서 그 큰 성이 귀신의 처소가 된답니다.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이 바로 될 것이랍니다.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그런 곳이 될 것이랍니다. 한마디로요, 광야와 같이 완전히 쓸모없는 땅이 되고, 그래서 사람이 도저히 살 수 없는 땅으로 하루아침에 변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문득 이런 질문이 생겨요. 하루아침에 나라가 무너진다는데 그렇게 무너지게 하는 방법이 뭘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기술로는 아마 핵폭탄이겠죠. 그런데 그것은 우리의 지금 현재의 시각에서 보는 것이고요. 아마 어쩌면 핵폭, 핵폭탄보다 더 무서운 것이 그 나라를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멸망의 때 우리 믿는 자들은 어떻게 살아가면 되는 것일까요? 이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사 절 말씀인데요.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그 바벨론에서 나오랍니다. 나와서 그들의 죄에 참여하지 말랍니다. 같이 있으므로 그들이 받을 재앙들을 같이 받지 말랍니다. 이것이 바로 바벨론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근데요, 사실 이 바벨론이란 나라는요, 어떤 이들에게는 굉장히 빠져나오기 힘든, 왜냐하면 유혹이 굉장히 많은 그런 나라이기도 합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나라에서 막 음행이 죄가 아니라고 말하면서 막 음행하도록 막 부추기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아주 쉽게 아무런 죄의식 없이 더 큰 음행에 점점 더 빠지게 되겠죠. 또 나라에서 막 사치를 조장하는 겁니다. 남에게 관심 갖지 말고 각자 좋아하는 일 하며 각자 재미있는 일만 하며 살라고 막 부추기는 겁니다. 또한 나라에서 나를 위해서 어떤 정말 안 좋은 나라 사람들의 인권을 박탈해서 막 나에게 노예로 준다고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또한 그 나라에서 나라에서 막 마약이 죄가 아니라고 말하며 마약도 취약이, 취향이니까 막 마약을 공급해 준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그 나라에 폭 빠져서 그 나라를 굉장히 좋아하며 살 겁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이 그런 나라에 살고 있다라고 하면 그런 나라를 떠나는 것이 쉬울까요? 뭐 떠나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잠깐은 생길 수 있어요. 근데 다시 음행과 사치와 마약에 빠져서 어쩌면 우리는 정신 차리지 못하고 거기, 계속 거기에 빠져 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런 것들을 보면 좀 거기에 빠져 살지 말고 나오라는 겁니다. 같이 있다가 괜히 같이 심판받지 말고 빨리 빠져나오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요, 그곳에 빠져나올 때 단단히 각오하며 사실은 빠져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빠져나오면요, 어쩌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삶의 터전을 완전히 포기하고 빠져나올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빠져나올 때 완전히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정말 어쩌면요, 우리는 또다시 한번 다른 나라로 이민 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반드시 떠나와야 합니다. 살려면요, 반드시 우리가 빠져나와야 합니다. 보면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다 그렇게 떠났어요. 아브라함도 그 우상의 도시인 하란을, 하란을 그렇게 떠났습니다. 같이 멸망당하지 않으려고 하나님의 약속만 붙들고 그곳을 떠났습니다. 심지어 아버지와 형제들과 익숙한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떠났습니다. 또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그 환락의 도시인 소돔을 떠났습니다. 심지어 모든 재산들을 다 내려놓고 다 떠났습니다. 심지어 사위들도 두고 동성애에 빠져있고 불법이 난무하는 그 멸망의 도시를 아무 미련 없이 떠났습니다. 그랬더니 살 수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요, 죄로부터는 떠나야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타락한 바벨론은요, 떠나는 것이 축복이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들은 정말 정말요, 아무런 미련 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그 바벨론을 떠나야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이십 절 말씀이죠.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였음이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바벨론의 심판을 우리들이 즐거워해야 한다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바벨론이 이제 심판당하잖아요. 그러면 그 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예수님께서 천년 동안 다스리시는 그 천년 왕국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천년 왕국을 누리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반드시 이 멸망의 도시를 즐거운 마음으로 떠나야 됩니다. 그러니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여러분 있다면 그 나라를 미련 없이 떠나가십시오. 그래서 심판의 자리가 아니라 축복의 자리에 항상 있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꼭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그 천년 왕국이 임할 때 그 나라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